아, 왜 이렇게 못하지? 아, 왜 이렇게 못하지? 아, 왜 이러지? 어! <laughs> 어머! 아씨, 오늘 왜 이렇게 안 되지, 게임이?
한송이 홀딩.
너무 못해가지고 미안합니다. <laughs>
여포 불렀나요?
여포야 뭐하냐?
이 여포는 자신만을 믿는다.
배그 할래?
이 여포는 자신만을 믿는다.
어? 오케이. 여포 들어왔답니다. 네. 방금 여포 들어왔어요. 오케이. 바로 가겠습니다. 여포, 오케이. 자, 여포 출발하겠습니다. 여포. 여포 아까 전화했으니까 같이 배그, 저랑 배그 하자 그러니까, 아까 배그 하자 그러니까 들어온대요. 예, 들어왔거든요, 지금.
샤먼킹인가?
지금 불러냈어요. 불러냈어요. 대전 회오리
여보세요. 아, 라클씨 미안한데 내 오늘 여친이 부모님 여행 갔다 그래서 다음에 봐요.
노잼입니다. 오케이. 이 쏘는 비트에 깜짝 놀랬지? 어? 어떻게 이렇게 안정적으로 이렇게 스크스를 쏠 수가 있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죠. 이해합니다. 방금 샷을 봤으니 그러죠. 자기장 언제 왔대? 네 방 꼽았거든요. 구라 안 째리고요. 갈 데가 너무 없는데? 물 빠지면은 네 번째 여기잖아. 해우소.
아이고 씨, 수류탄이 유도탄 붙였나 따라오네. 아, 야! <laughs> 야, 이거. <laughs> 야, 이건. <laughs> 아. <laughs> 야! <laughs> 아, 이거.
하얗게 피어나.
여포 디즈니 만화동산 본단다. 다음에 놀아라.
어휴, 이젠 미션 말하기도 귀찮다. 알지.
<laughs> 알죠.
왼쪽 가슴 LA 갈비 위에 손을 얹고 말해봐. 가능한 거지 형?
아니 제가 진짜 이게 참 여러분들이 저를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그냥 믿고 따라오세요. 치킨 먹어드릴게요. 가슴이 이렇게 간지럽냐?
발전기라 가려운가.
이 여포는 자신만을 믿는다.
오빠 미안, 오빠 미안하다.
화이팅! 오케이, 토미건. 자, 킬 좀 하면서 좀 쓸어 담자. 이 자식이 어디다 떨궜냐 이거. 개라석이 바다에 잘 떨구더만 싸가지가 하나도 없네 이거. 어디다 떨궜는데 <laughs> 이거.
구경이나 하고 오자. 와, 뭐야. 휴, 미니맵 보다가 씨발 차를 담벼락에 올려버리네. <laughs> 죄송합니다. 와, 실수할 뻔했다. 이거 야, 올라가는 것도 신기하네, 차가. 저기 블랙박스 저기 유튜브에 나올 만한 그런. 와, 뭐야. 하나 깔아놓고 버티자.
B.
이거 올라왔다.
B.
여기 사람 있어요. 어떻게 먹을 수 있죠. 아, 여기 좀 빡센데. 좀 이상한 애들도 있는 것 같고. 좀 뭐하지? 아, 총소리 안 나서 다행이다.
약간 바람 부는 것 같은데?
B.
좀 어렵네요. 어디지? 야, 토미건 미안하다. 야, 진짜 미안하다. 왜 약간 빼린인가? 빼린인가?
경기 마무리될 것 같은데요. 3년 만에 야, 바람 불어요 지금. 바람 불어요. 바람이 불고 있어요.
씨, 4시간 만에 치킨 먹었어. 마지막에 빼린이 자꾸 마지막에 씨발 4시간 만에 개똥꼬쇼 하다가 치킨 먹었습니다. 고마워, 이 친구가 나 살려준 거야. 이 친구가 나 치킨 받게 도와준 거잖아. 토미가 존나 갈겼어 이거. 많이 놀랬지. 일부러 토미가 58대로 박았어 아까. 많이 놀랬지.
이게 롤에서 쓰는 리딸인가 뭔가 그건가요?
예! <laughs> 연막 안에 있는 줄 알아 이 녀석이고. <laughs> 엄마! <laughs> 고마워!
릴라릴라 나이스 릴라.
신추천! 아! 신고밖에 없다.